프리미어 리그 9라운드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그야말로 충격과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늘의 중심은 바로 토트넘입니다. 주말 토요일과 일요일 한국 시간에 열린 경기 결과 토트넘은 결국 리그 8위로 추락했습니다. 팬들이 보기에도 그야말로 엉망진창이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입니다. 리버풀은 주중 챔피언스리그에서 승리하며 반등의 기세를 타는 듯했지만 브렌트퍼드 원정에서 3골을 내주며 완패했습니다. 아르네 슬롯 감독은 경기 후 부임 이후 최악의 경기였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살라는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비판의 중심에 섰습니다. BBC는 살라는 경기 내내 희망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잠깐의 반짝임을 제외하면 리버풀의 핵심 선수답지 않은 경기력이었습니다. 그의 자신감은 눈에 띄게 떨어졌고 리버풀은 그와 함께 점점 흔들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리버풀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4억 5천만 파운드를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팀은 후퇴했습니다. 전술적 혼란, 선수들의 자신감 하락, 그리고 구조적 불안정성이 이 위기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 축구 평론가는 리버풀은 재능은 있지만 폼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흥미로운 통계도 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이 리그에서 4연패를 기록한 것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세 번째로 레스터 시티와 맨체스터 시티에 이어 리버풀이 그 불명예스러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첼시 역시 충격을 안겼습니다. 신예 승격팀 썬덜랜드에게 패하며 자존심을 구겼고 팬들은 이게 첼시냐며 분노했습니다. 반면 본머스는 홈서 노팅엄 포리스트를 가볍게 제압하며 2위로 상승, 시즌 초반 최고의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아모림 감독의 전술이 빛을 발하며 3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풀럼전에서 4골을 몰아치며 팬들에게 확실한 신뢰를 얻었고 심지어 유명 스트리머 감스트는 아모림을 의심한 걸 사과한다며 공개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맨유는 현재 리그 4위로 올라섰고 다음 경기 노팅엄전에서는 4연승에 도전합니다. 이 모든 결과 속에서 토트넘은 결국 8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안티팬들이 바라던 그림이 완성된 셈입니다. 다음 상대는 에버턴. 비록 지난 경기에서 패하긴 했지만 여전히 투지 넘치는 팀입니다. 이제 토트넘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번 시즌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맨체스터 시티에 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핵경기였습니다. 시즌을 위해 새 경기장이 완공되었고 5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에버튼은 가득 차서 홈에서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홈에서 무패였기 때문에 에버튼을 이기는 것은 힘든 상대가 될 것이었고, 실제로 에버튼 토트넘 경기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예측한 전문가는 거의 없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는 경기력 면에서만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승률은 50%였습니다. 리그 18경기에서 4승 2무 2패로 나쁘지 않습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 1승 1무를 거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카라바오컵 16강에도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희망은 없어 보였습니다. 경기력은 너무 형편없었고 공격력은 완전히 부족했습니다. 어떻게 골을 넣을 수 있을지 불확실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쿠두스가 원맨 게임을 펼치고 쉬운 기회를 만들어내거나 어시스트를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리샬리송의 화려한 활약은 끝났고 왼쪽 윙어들은 공을 잡는 데만 능숙했을 뿐 공격에는 소용이 없었고 공격형 미드필더 시몬스는 고전했습니다. 수비와 삼선은 토트넘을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으로 생각해보세요. 토트넘은 어떻게 버텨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시즌 1-6골을 실점했습니다. 네, 8경기에서 1-9골입니다. 실점이 너무 적다는 것이 아니라 아스날 다음으로 리그에서 두 번째로 적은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에버튼전에서 무실점 경기만 유지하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0-0 무승부 아니면 기적적인 1-0 승리를 기대했지만 프랭크 램퍼드 감독은 미드필더 벤탄쿠르 팔리냐 시몬스를 다시 기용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포로 단소, 판더 벤 쿠두스, 비카리오 등 8명의 선수를 기용했습니다. 솔직히 이게 좋은 생각인지 의심스럽습니다. 프랑스와의 첫 경기에서도 지쳐 보였습니다. 토트넘은 에버튼전에서 두 경기 연속 패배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고 있고 선수단에 변화가 없다는 것은 팀에 더 큰 문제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네, 전체 라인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카리오 골키퍼, 포로 단소, 반더벤 스펜스, 벤탄쿠르 팔리나 시먼스, 쿠츠 콜로니, 존손이 선발로 나섭니다. 공격에 문제가 확실히 있어서 여기저기서 선수를 바꾸다가 마침내 콜로니가 스트라이커로 선발로 나섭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이 선수에게 기대하는 바가 없습니다. 솔랑케, 매디슨, 클루셉스키가 복귀하면 팀이 완전해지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매디슨이 시즌을 놓친다고 해도 클루셉스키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습니다. 네. 시몬스가 윙거로 뛰면 토트넘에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 토트넘은 부상자가 많아서 지금은 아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월요일 오전 1시 30분에 열릴 예정입니다. 그 사이에 또 다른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이전 리그 경기에서 토트넘을 이겼던 애스턴 빌라는 홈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1-0으로 이기고 맨체스터 시티의 순위가 급락했습니다. 토트넘이 이기면 아스날과 본머스에 이어 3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이 팀은 3위 안에 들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전반전 시작 2분 만에 골을 허용할 뻔했지만 비카리오가 10피트 떨어진 곳에서 슛을 막았습니다. 이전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비카리오는 8번의 세이브를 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훌륭한 세이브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도 그런 행운이 필요했습니다. 토트넘과 달리 골이 나올 것 같지 않았지만 전반 18분에 유망한 플레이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쿠두스의 코너킥에서 벤탄쿠르가 크로스를 헤딩으로 연결했고 스트라이커 반더벤이 헤딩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토트넘이 아스날과 같은 팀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토트넘이 이처럼 경기를 지배할 수 있었던 것은 세트피스 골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골이 터졌으니 승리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상대는 홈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던 에버튼이었고 이미 경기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5분 후 비슷한 골이 터졌습니다. 그런데 토트넘에 정말 놀라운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골키퍼의 실수로 골이 취소되었습니다. 완벽한 크로스가 헤딩으로 연결되었지만 골키퍼는 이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골이 취소될 수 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에버튼 선수가 골문 앞에 서 있었는데 오프사이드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토트넘은 에버튼의 공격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토트넘의 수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에버튼을 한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게다가 전반 추가 시간에는 포로의 코너킥을 헤딩으로 연결하며 2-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진심으로 반도가 유리몸 문제를 없앨 수 있다면 그는 세계적인 센터백입니다. 벤도는 9라운드까지 괜찮았습니다. 후반전에 그들은 더 많은 볼 점유율을 허용했고 에버턴이 마음대로 공격하도록 허용했지만 비카리오의 미친 세이브가 에버턴이 침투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런 다음 리찰리손의 도움으로 사우리의 헤더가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3-0 원정 승리였습니다. 토트넘의 진짜 장점은 현재 원정에서 무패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토트넘은 실제로 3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아스널보다 5점 뒤처져 있지만 토트넘의 진짜 시험은 다음 6경기에 있습니다. 그것들은 중요한 경기입니다. 토트넘의 진짜 시험은 다음 7년에 있습니다. 이것들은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첼시와 아스널과의 리그 경기 3경기, 뉴캐슬과의 카라바오컵 16강 경기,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경기가 있습니다. 만약 이 경기들을 이겨낸다면 토트넘은 정말 성공적인 시즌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17위라도 정말 대단할 거고 그 이상이라도 정말 대단할 겁니다. 아직은 상상도 안 가는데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8년간의 응원 끝에 첼시의 승리를 보고 그 답답함을 풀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블랭크 감독은 언제나 솔직하고 현실적입니다. 에버튼 원정에서 3종 완승을 거둔 직후 열린 기자회견에서도 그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토트넘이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묻자 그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었습니다. 글쎄요, 토트넘보다 앞서 있는 팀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더 타당하다고 봅니다. 우리는 한 경기씩 집중하고 있고 4월쯤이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 수 있겠죠. 현재 토트넘은 본머스에 승점 1점 뒤진 리그 3위에 올라 있지만 여전히 아스널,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첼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강호들이 앞을 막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승 후보라는 표현은 다소 이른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이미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으며 오는 11월에는 첼시, 맨유, 아스널과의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어 그 시점이면 토트넘의 진정한 경쟁력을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에버튼전에서 토트넘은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경기의 흐름은 예측 가능한 범위였지만 마무리는 완벽했습니다. 첫 번째 골은 쿠두스가 결정지었고 벤탄쿠르가 골키퍼를 제친 뒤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 골은 포로의 환상적인 중거리 슛이 골문 구석을 찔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골은 경기 막판 사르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는 골을 넣고도 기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집중력이 높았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경기 후 프랭크 감독은 모든 크로스가 완벽하진 않지만 골대 가까이로 날아가면 늘 위험하다고 말하며 세트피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아스널 역시 이번 라운드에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했는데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었습니다.
라이스의 정교한 크로스가 동료의 발끝에 정확히 연결되며 완벽한 발리슛으로 마무리된 장면은 훈련의 결과 그 자체였습니다. BBC의 축구 해설가 데니 머피는 경기 후 이렇게 평했습니다. 토트넘은 기대 이상입니다. 수비 조직력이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고 세트피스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더 큰 발전을 보여줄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토트넘은 세트피스에 전혀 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전 엔지 감독 시절 세트피스는 오히려 약점에 가까웠습니다. 상대팀의 첫 번째 세트피스 공격에서 곧바로 실점하는 경우도 있었고 공격 세트피스에서는 위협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프랭크 감독 체제가 들어서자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토트넘은 세트피스에서 확실한 무게를 갖게 되었고 그 변화는 수치로도 드러납니다. 리샬리송은 현재 리그에서 3골을 기록하며 팀 내 득점 1위를 달리고 있고 사르와 존슨이 각각 2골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리샬리송과 존슨은 전형적인 스트라이커 역할을 하지 않고 있음에도 꾸준히 득점을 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사르는 공격수가 아닌 미드필더임에도 불구하고 득점력을 발휘하며 토트넘의 새로운 해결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프랭크 감독의 토트넘은 더 이상 유리멘탈의 팀이 아닙니다. 조직적이고 냉정하며 효율적인 팀으로 변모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단순히 기대 이상의 팀이 아니라 실제로 증명해가는 팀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왜 그는 감독에게 불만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SAR는 80분에 쿠두스를 대신하여 투입되었습니다. 사이라로는 본래 미드필더이지만 오른쪽 윙어를 대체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었지만 쿠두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게다가 팔리냐, 벤탄쿠르는 3, 4일 차이로 3경기 연속 선발 출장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사르의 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팬들은 최근 사르의 댓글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르가 너무 슬퍼 보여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해요. 저는 사비 사르 그리고 팔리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비 대신 사르를 기용하는 게 더 나을 겁니다. 프랭크가 사르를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사르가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소니는 사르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사르를 그렇게 오랫동안 숨기는 건 범죄입니다. 그들은 사르에게 출전 시간을 보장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당시 팔리냐는 7.4의 평점을 받았고 벤탄쿠르는 어시스트를 포함해 7.0의 평점에 0점이었습니다. 한 기자가 프랭크 감독에게 이 두 선수에 대해 계속해서 물었고 프랭크 감독은 이 두 선수에 대해 묻지 않았더라면 제가 직접 기사를 썼을 겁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두 선수 모두 팀의 전술을 결정할 훌륭한 선수라고 옹호했습니다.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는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벤탄쿠르는 15위, 우루과이의 주전 미드필더이고 팔리냐는 5위 포르투갈 국가대표팀 소속입니다. 그는 국가대표팀 주전은 아니지만 경쟁이 치열합니다. 팔리냐는 맨시티에서 단 1년 동안 과소대표되었고 그의 이적료는 800억 원이 넘었습니다. 당시 28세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상당한 금액입니다. 오랫동안 활약해온 선수입니다. 팔리냐가 토트넘이 변화하는 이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팔리냐의 활동량, 강력한 태클, 그리고 수비 지원은 토트넘 수비진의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과 맨체스터 시티 같은 강팀을 상대할 때조차 팔리냐는 주전 선수였습니다. 네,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압박을 받거나 압도당할 때마다 자신을 뒷받침할 사람이 있다고 확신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안정적인 팀을 구축합니다. 그런데 토트넘의 수비 라인은 보기만큼 나쁘지 않습니다. 로메로 만도베와 다른 선수들도 다른 빅클럽의 선수들과 비교할 만큼 훌륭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페인 국가대표팀의 선발 풀백인 포로로를 간과합니다. 포로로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톱3 풀백입니다. 수비적 단점에 대한 불만이 잦지만 실제로는 포로로와 같은 풀백은 없습니다. 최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그는 손흥민에게서 배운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코너킥은 날카롭게 굴절되었고 조금만 더 멀리 갔다면 바닥 모서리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정도 기술을 갖춘 선수입니다. 시먼스가 킥을 차곤 했지만 매디슨이 떠나면서 포로가 오른발 킥을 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스펜스는 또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의 주전 선수입니다. 다행히 스펜스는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수비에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이 득점만큼 기분 좋다고 말했습니다. 리버풀이 요즘 고전하는 주요 이유는 풀백들이 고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입니다. 월드컵 풀백 알렉산더 아놀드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나면서 그들의 힘은 심하게 약해졌습니다. 네, 그들은 아놀드의 대체자를 데려왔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살라히 슬럼프가 기술이나 자신감 저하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살라의 케미가 아놀드 없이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토트넘의 손흥민과 케인의 라인업에 있었다면 그들은 타이틀 경쟁자가 아니었을까요? 네, 프랭크 감독도 토트넘이 공격 때문에 타이틀 경쟁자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 팀에서 제대로 된 필드골을 보기는 정말 힘듭니다. 티키타카 득점은 한 번도 없었고 스트라이커들은 슈팅 기회에서 날카로운 슛만 성공시켰습니다.
지역 팬들도 프랭크 감독이 수비 안정성에 더 집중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에버튼전 승리 후 팬들은 완전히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공격진이 답을 찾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엄베모를 필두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스트라이커들의 득점력이 향상되었고 공격 플레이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토트넘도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시몬스를 왼쪽 윙어로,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르를 미드필더로 배치하는 것이 더 나을까요? 네. 존슨과 오드베리가 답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네. 만도버의 멀티골은 토트넘에서 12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손흥민 이후로 수비수가 두 골을 넣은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트라이커로 시작했던 반도머는 실제로 해트트릭을 기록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는 이제 카라바오컵 16강에서 뉴캐슬과 중요한 경기를 치릅니다. 또 홈 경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가 그들에게 더 큰 희망을 줄까요? 네. 토트넘은 원정에서 무패를 기록한 유일한 팀입니다. 네. 뉴캐슬은 어차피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해 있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체력적인 부담은 같을 것입니다. 목요일 새벽 5시에 경기가 있습니다. 네, 토트넘을 응원하고 싶은 분.